지금 하시는 장비가 이 악센트 프라임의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널리 알려진 우리 튠 블루라고도 하고 이제 튠페이스라는 장비인데요. 요걸 가장 많이 쓰죠. 요 장비를. 일단은 팔자주름 윗부분에 이 블루카가 좀 처진 부분의 살, 심부볼, 마리오네트 주름, 처진 턱 라인 요런 데 너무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전혀 아프지 않다는 거. vacuum이 있어서 vacuum 자국이 약간 남긴 하지만 인모드처럼 절대 심하게 남지는 않고 거의 당일에 없어지거나 오래 남더라 하더라도 하루 이틀이면 거의 없어집니다. 그리고 시술 통증이 없다는 게 정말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물론 시술 시간은 좀 다른 시술에 비해서 굉장히 긴 편인 것 같아요. 아프지 않으시죠? 네. 그다음에 쿨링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차가운 느낌도 살짝은 있어요, 끝에. 피부를 제가 이제 만져서 측정해 봤을 때 너무 얇은 경우는 저희가 튠 레드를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피부 두께를 제가 측정을 해서 레드가 적절할지 아니면 이런 blue handpiece가 좋을지를 이제 환자분에 따라서 좀 다르게 선택하는 편입니다. 써마지는 일단은 깊이 조절이 안 되죠. 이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 원리가 조금 달라요. 이거는 이제 monopolar나 unipolar냐 하는 그런 시술 원리가 좀 다르고요. 저는 장점은 일단 통증. 써마지는 사실 아프잖아요. 아프고 뜨겁고 깊이 조절이 안 된다는 것 때문에 피부가 얇은 분이든 많이 두꺼운 분이든 사실 일률적인 시술을 할 수밖에 없는 장비라는 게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 써마지는 사실 너무 비싸죠. <laughs> 시술 비용이. 튠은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deep, red, superficial하게 이렇게 깊이 조절이 다 가능하고, 이 handpiece마다 이 세 가지 종류의 모두의 깊이가 다 틀려요. 그래서 예를 들어 네 가지 장비가 있으면 네 가지 장비가 12가지의 깊이를 내는 거죠. 사실은 올 때마다 같은 분이 시술해도 좀 다르게 효과를 낼 수 있는 장비가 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정성을 좀 들이고 하면은 정말 효과가 정말 눈에 많이 띄기도 하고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크기 때문에 피드백도 좋고요. 튠 같은 경우는 많은 환자분들을 하지 못하고 그 시술 시간대도 좀 정해져 있어요. 그런 좀 단점이 있겠네요. 좀 시술 시간에 좀 제약이 좀 있을 수는 있다. 사실 울세라나 써마지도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시술이라고 저희가 보는 장비 중에 하나인데 그것보다도 다운타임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약간의 붓기 이런 것도 거의 없으니까요. 울세라 써마지의 가장 큰 단점은 이제 둘 다 통증이잖아요. 저도 사실 울세라는 아파서 자주는 안 합니다. 근데 튠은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쟤도 저 얼굴에 안 아파서.
이번에는 튠 레드입니다. 지금 이 장비는 튠 페이스, 튠 블루에 비해서는 작아요. 귀엽게. 우리가 튠 periorbital이라고도 불리는 튠 레드라는 handpiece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튠 블루보다는 조금 피부층이 얇은 곳에 시술하는 장비고요. 피부가 아주 얇은 경우는 턱선, 턱 라인에도 전체적으로 시술을 하고, 주로 이제 눈가, 눈 밑, 관자놀이, 이마, 얼굴 상단에 지방이 없는 부분에 튠 레드로 시술을 합니다. 이거는 지금 튠 중에서 그 유니페이스라는 handpiece 장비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는 돌기들 보시죠? 굉장히 마사지 효과가 좋고 이제 고주파 열이 이렇게 나오는데 좀 딥한 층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통 피부 깊이 5mm, 10mm, 15mm 이렇게 좀 딥한 층을 타겟으로 하는 handpiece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니페이스를 해서 열을 좀 올려놓은 다음에 블루나 레드 튠페이스 장비로 두 번째 시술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블루 레드를 먼저 하고 유니로 에너지를 더 끌어올려 주기도 하고 그런 방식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환자분의 피부 상태나 뭐 두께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시술하기도 합니다. 유니페이스는 마사지 받는 느낌 때문에 굉장히 환자들이 만족도가 큰 장비라고 할 수 있어요.